요청 받아달라는데.
왔다 왔다.
아, 요청 실패했다.
어,
둘이 한 시간 해라.
한 시간 해.
누구세요? 누구세요?
너무 어색한데, 둘이?
누구세요?
맨 블랙 뭐야?
그, 그, 여기에 벽이 있을 것 같은데, 둘이?
음, 음. 둘이 일단 지금
응,
없어요.
껴안아봐 한번.
응, 알아봐.
한번 껴안아봐.
응.
봐봐요, 봐봐요.
<laughs> 진짜로 하지 말라고 니.
둘이 한 시간 동안 하고.
알겠습니다.
오오오. 야야, 유시까지 등장.
야, 진짜 잘하네.
아, 지금 이 두 명 어색해가지고 지금 몇 명이 도와줘야 되는 거야.
어떻게 친, 친, 친해져야 돼?
어떻게 친해져요?
딜레이, delay가 심해, delay가 심해.
딜레이야?
우시 오늘 뭐 먹었어요?
아, 나갔다고?
싫어.